드디어 돌아온 이천이십 제사 회 망작영화제 아홉 편의 최종 후보작들을 만나보실 건데요. 아홉 편의 망작 후보 중 과연 여러분은 몇 편이나 봤을지, 아홉 편 중 아무것도 보지 않았다면 앞으로도 보지 마시라. 여덟 번째 후보작은 바로 공포영화, 오컬트 영화, 스릴러 영화, 이 셋 다 아닌 영화 바로 침입자입니다. 아, 뭐 망작 영화들 후보작 영상을 얘기를 하니까 계속 공통점, 같은 내용들이 반복돼서 죄송하기도 합니다만은 이 영화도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망작이에요. 이야기가 급작스럽게 진행이 된다는 겁니다. 개연성이 부족하고 복선도 깔려있지 않고 갑자기 어디선가 튀어나오는 인물들과 사건들, 그런 걸로 이야기가 반복이 되는데, 일단 이 영화의 주인공은 죽은 와이프의 뺑소니범을 잡으려고 하는데요. 그러다 갑자기 실종된 아동을 찾는다는 포스터가 등장하고, 그래서 이거 자기 자식이 실종된 줄 알았는데 어, 막상 보니 잘 살아있고, 그래서 대체 누구를 찾고자 하는 건지 헷갈리는 와중에 갑자기 수십 년 전 실종됐던 여동생이 짠 하고 나타납니다. 실종아동 포스터는 사실 이 여동생의 포스터였던 건데, 초반에 와이프, 뺑소니범, 그리고 어떤 아이의 실루엣이 등장하는 바람에 잠깐이라도 정신을 팔면 사라진 동생을 처음 만났을 때 이게 동생이 아니라 와이프가 돌아온 건가? 이게 뭐 연령대가 뭐 비슷하니까 송지효가 와이프였어? 라고 착각하게 되죠. 이 영화를 보신 분들의 일관적인 평이 이 영화 저 영화 다 섞여 있다라는 느낌이 든다는 건데요. 맞아요. 잘 섞으면 영화를 섞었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익숙하지만 새로운 맛이었다 라고요. 근데 못 섞으면 이거 뭐 이 영화 저 영화 그냥 막 갖다 썼네 라고 표현하죠.
그거 좋은 생각이다.
좋은 생각이네.
마치 골목식당에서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라고 했더니 세상을 초월하는 듣도 보도 못한 레시피를 개발해서 백종원의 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어떤 그런 빌런들 아시죠? 예, 딱 그런 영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스릴러로 시작하다가 기생충 같은 이야기로 진행이 되더니
안녕하세요.
새로 오셨는데 이 두 사람이 결혼할 사이란다.
아, 얼마나 잘된 일이야.
갑자기 오컬트로 빠져버리는데요. 물론 이 오컬트 요소가 가장 중요하긴 한데 그 결말로 가기까지의 과정이 다소 어이없습니다. 그렇게 진지하다거나 현실적인 느낌 혹은 비현실적인 느낌조차도 들지 않죠.
수정이한테 가야 돼.
내 주변에서 나 하나를 속이기 위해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걸 알게 되면 정말 무서울 텐데 정작 그 무서움도 제대로 표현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주인공 혼자만 이상하게 느낄 뿐이에요. 바로 이것이 연출이 제대로 되지 못했다라는 뜻이기도 하죠.
근데 좀 이상한 사람 같아서 내가 일부러 얘기를 안 했거든. 엄마.
관객들이 주인공의 감정을 공감하지 못한다는 게 그게 이제 연출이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수십 년 만에 나타난 여동생이 수상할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여동생은 가족들에게 열과성을 다하고 매우 친절하고 착하기까지 합니다. 근데 주인공은 아무런 증거도 없이 그냥 의심부터 해요. 아우, 관객들이야 이 영화가 이런 영화겠구나 예상하면서 들어오니까 뭐 그렇게 받아들일 수는 있지만 영화 내에서 주인공이 하는 행동에 개연성이 부족한 부분의 어떤 설명들을 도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뭔가 수상한 일을 해서 그걸 목격해서 싫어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경우는 보통 작가나 감독이 영화의 기본 컨셉에 너무 빠져 있어서 그 컨셉을 관객들에게 미처 설명을 하지 못하고 넘어갔다라는 겁니다. 이런 지점들도 굉장히 많은 망작 영화들의 공통점인데요. 어떤 공통점이냐? 감독만 알고 관객에겐 제대로 알려주지 못한다는 거죠. 침입자는 목격자의 속편일까요? 자 시리즈? 목격자에서는 이성민이 막판에 악당과 대결하는 장면이 있었죠. 비가 억수로 쏟아지는 날 갑자기 나무 뿌리를 뽑아서 뭐 어벤져스급의 치열한 대결을 펼치는 장면. 아, 보신 분들은 정말 이 영화도 역시나 불길한 예감은 빗나가질 않았습니다. 목격자와 비슷해 보이는 야산에서 결투씬이 있는데요. 목격자보다는 스케일이 약하긴 하지만 나름 비장하게 싸우고는 있는데 클라이막스의 어떤 치열한 액션이라기보다는 뜬금없는 액션이었습니다. 영화 침입자에 투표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로 들어가 올 한 해 최악의 망작 영화를 직접 투표해주세요. 망작 한국 영화에 쓰디쓴 한마디도 남겨주시고요. 망작영화제 본편에서 누가 누가 최악의 망작이었는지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관객들의 투표로 만들어지는 이천이십 년 제사 회 망작영화제. 다음 망작 후보작 영상은 살아있다입니다.